아, 맞다. 아, 지금 몇 시야? 아, 9시네. 아, 맞다. 지각이다! 아, 이것도 뭐하지? 1,000원, 1,000원이야. 1,000원 줘서 너무 기뻐서 사망. 아니, 이런 뭐 어이없는 게 다 있어, 이거? 아, 또 한번 들어가 가보자. 발 선반 부딪혀서 사망. 아니, 이거 진짜 뭐, 아니, 이거 현실 맞아, 이거? 아, 갔나봐. 가보자. 일단 등굣길을 가야 되는데. 등굣길을 가야 되는데. 야, 이제 이거는 이게 없어졌는데. 이거 가자. 잡고 가자. 아, 땅 밟으면 안 된다는 거지? 아, 왜 이렇게 힘들어?
네가 아가씨하고는 절대
이거 너무 어둡다. 아니, 뭔 오후 9시야. 난 오늘 아침 9시인데. 와, 너무 어두워. 우와. 와, 너무 어두워. 우와.